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주부로 남편과 함께 딸 아이 셋을 기르고 있습니다. 40 넘게 살아오는 동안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왔었는데요. 좋게 말하고 참아주면 알아주고 배려하는 사람이 대다수지만 반대로 참아주는 쪽에 선을 넘고 호구 취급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 동서 역시도 그런 사람이라서 얼마 전에 크게 혼을 내준 일이 있었습니다.
형님, 이번에 득녀하셨다면서요? 많이 기대했을 텐데 어떡해요?
다음에는 꼭 아들 낳아야 할 텐데.
애초에 아들 바라고 임신한 것도 아닌데 뭘. 딸이든 아들이든 잘 기르기만 하면 되지. 그렇다고 시부모님이 이런 걸로 뭐라 하시는 분들도 아니시고.
아니, 형님 그래도 아들을 낳아야지.
전부터 자꾸 혼자 깨어있는 척 하시는데 남자가 집안에는 많을수록 좋다니까요.
막상 형님도 아쉬워하고 있으면서 왜 솔직하지 못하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첫째 딸 낳을 때도 그러더니 어쩜 동서는 둘째 딸 때도 이렇게 사람 속을 긁어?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아는 법사한테 가서 한번 굿하고 정성스럽게 빌면 다 해결될 거란 거죠. 좋은 게 있는데 형님이 안 받아들이니까 그거 한 번만 딱 하면 만사가 형통인데 얼마나 갑갑해요? 기름 몸에 두르고 불에 뛰어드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보고 제가 어떻게 간섭을 안 하냐고요.
그래서 결국 점집 가라는 말이네? 동서가 말하는 점집 그거 대학 때 친구가 한다는 곳 맞지? 어머님도 점집 별로 효험 없다고 그러시던데 거길 왜 자꾸 가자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
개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초보티는 좀 날 수 있어요. 근데 신발이 아주 끝내주는 곳이거든요. 어머님이 뭘 모르시니까 그런 거죠.
그래 그래. 한번 방문은 해볼 테니까 그럼 나중에 연락해줘. 대신 앞으로 이 문제로 두 번 다시 나한테 간섭하거나 잔소리 말고.
지금 같은 태도면 곤란하다고요. 아무리 제 친구라고 해도 우습게 보고 그러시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래 그래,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 알겠으니까 이 문제는 일단락 짓자. 동서의 성화 때문에 방문하게 됐던 점집은 순 엉터리였습니다. 괜히 시간과 돈만 날렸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을 정도로요.
형님, 어떠셨어요? 벌써부터 막 배에 아들 기운 들어차는 게 느껴지고 그러죠?
딱히 난 모르겠던데. 애초에 신발 좋다 뭐다 하는데 나 관련해서 맞춘 것도 하나도 없고.
맞춘 게 없기는 왜 없어요? 아주버님이 회사 다니다가 사업 시작한 것부터 해서 형님 지금 딸만 둘인 거 맞췄잖아요.
그거야 뭐 동서가 대충 귀띔을 한 눈치더만. 그것 말고는 죄다 틀렸잖아. 우리 아버지랑 엄마가 어릴 때 이혼을 했다는 것부터 해서 뭐 나한테 이복동생이 있어? 부모님 쪽에 숨겨놓은 재산이 많다고 하시는데 애초에 그러실 재력도 깜냥도 없으신 분들이고.
형님, 말씀을 참 섭섭하게 하시네요.
동서가 나 생각해준 건 알겠는데 말이 되는 소리가 그래도 몇 개는 있어야 믿지.
그럼 제가 사기꾼을 소개시켜줬다, 이거예요? 제 친구가 사기꾼이라 이거냐고요.
왜 또 그게 그렇게 이어져? 그리고 내가 점집 가서 기분 상하고 왔는데 틀린 말도 맞다 맞다 해야 하는 거야?
모르죠. 또 정말 숨겨놓은 재산이며 이복동생이 있으신 건지도.
그런 거 확인해보기 전까지는 다 모르는 거잖아요?
동서, 적당히 하고 정신 차려. 친구니까 편드는 건 좋은데 그것도 좀 납득이 가게끔 하라고. 이러니까 내가 오히려 의심스럽잖아.
의심스럽다뇨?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이 막 서방님 욕할 때는 오히려 동참하면서 희희낙낙하던 게 동서야. 근데 친구가 욕먹으니까 이렇게 발끈하잖아. 남들이 보면 무슨 애인 아닌가 의심될 정도겠어.
남편이랑 친구랑 같아요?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좋은 뜻으로 좋은 사람 소개시켜준 건데 이런 얘기까지 듣고.
어이없었다니까 미안한데 나도 마찬가지라는 거 알아줘. 앞으로는 이 문제로 더 나한테 스트레스 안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동서 의심하는 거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건 알지? 내가 화장실 잠시 다녀왔는데 동서랑 그 법사라는 친구랑 서로 껴안고 있었잖아.
벌써 다 해명한 문제 아닌가요? 몸에 안 좋은 기운 품고 있는 거 신기로 풀어준 거라고요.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알겠는데 솔직히 이런 거 서방님한테 다 편하게 말할 수 있어?
당연하죠. 무슨 죄 지은 것도 아닌데 제가 왜 숨기겠어요? 막말로 정말 그 친구랑 바람이라도 났다 치면 형님 데리고 와놓고 그러겠냐고요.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조심하자는 말이야. 나야 남편이랑 연애하다 결혼했지만 동서는 서방님이랑 중매로 결혼한 거잖아.
중매로 결혼하는 게 또 뭐가 문젠데요? 이제는 진짜 별걸 다 트집이시네.
서방님하고 결혼할 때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반대한 이유 알고 있잖아? 동서 젊을 때 사치해서 빚 많았고 그 돈 다 서방님이 갚아주겠다니까 화내셨던 거.
알아요, 알아. 무슨 사고를 우려도 정도가 있지. 언제까지 그 얘기하실 건데요?
그러니까 동서도 나 딸 낳는 문제로 얘기 그만하라고. 좋은 말도 적당히 해야 받아들이지. 이런 화만 날 뿐이야.
형님이 돈 없어서 쪼달리고 싸구려 물건만 쓰는 거 잘 알고 있거든요. 아들 낳아서 어머님한테도 이쁨 받고 제가 힘 좀 실어주겠다는데 대체 왜 거부하세요?
사람이 암만 물질이 많아도 마음이 궁핍하면 무슨 소용이겠어. 내가 검소하게 쓰는 걸 싸잡아 싸구려 취급하는 동서 마음부터 좀 바꿔야 하는 거 아닐까?
그럼 제가 싸구려 인간이라 이거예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나는 동서가 한 말 그대로 돌려줬을 뿐인데 동서가 그렇게 생각하면 어쩔 수 없지.
앞으로 그 그지 같은 인생 계속 사시도록 그냥 내버려 둘게요. 절대 절대 안 도와줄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
동서에게 더 예민하게 굴었던 건 딸 문제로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준 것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법사라는 남자와 사귀기라도 했던 사이인 것처럼 지나치게 친밀한 게 마음에 걸렸죠. 이를 신경 써서 주의를 줬을 뿐인데 이날부터 동서는 절 원수대하듯 굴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아가야, 민주가 백일장에서 상 탔다며? 우리 집안에 이러다 대문호가 하나 나오려나 보다.
민주가 책 읽는 걸 좋아하더니 쓰는 것도 잘 하나 봐요. 다 그이랑 어머님, 아버님 핏줄 이어받은 덕분이죠 뭐.
그렇게 금칠해주니까 내가 다 민망하다. 네가 애 교육을 잘 시킨 덕분인데 뭘 겸손이니. 하여튼간에 집안의 경사다, 경사. 내가 돈 붙일 테니까 민주 맛있는 거 사주고 옷도 이쁜 거 입혀주거라. 알겠니?
감사해요, 어머님.
어머님, 저는요? 저는 아무것도 없나요?
너는 뭐? 넌 아직 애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니.
저도 곧 애 가질 거예요. 서운하게 형님이랑 저랑 차별하지 마세요.
너 지금 차별이라고 했니? 너 시집 올 때야 내가 반대하면서 모진 말 적잖이 했던 건 인정하마. 그런데 너 시집 오고 나서부터는 뭐라고 한마디 한 적 없어. 오히려 일부러 더 챙겨주면 챙겼지.
말이나 행동은 안 그런 척해도 형님이랑 저 차별하시는 거 다 보이거든요.
동서, 어머님한테 지금 무슨 말버릇이야.
형님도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저 애 못 가지고 있는 거 무슨 저격이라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초등학생 때야 애들 다 천재고 영재죠. 나중에 커보기 전까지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시집 올 때부터 집안에 소음을 일으키더니 이젠 아예 난장판을 만드는구나. 첫째야, 이걸 어떻게 해야 좋겠니?
두고 보세요. 꼭 아들 낳을 테니까요. 말은 괜찮은 것처럼 해도 어머님이 아들 바라시는 거 다 알고 있다고요.
저야 그렇다 치더라도 어머님 앞에서까지 할 말 못할 말 분간이 없는 동서. 이대로 가다간 안 되겠다 싶어서 벼르고만 있을 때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동서는 임신을 하게 됐죠. 시일이 흘러 출산을 앞둔 시점에 아들이라는 소식을 알려왔고요.
어머어머, 형님. 제가 먼저 아들 가지게 됐네요. 이걸 죄송해서 어떡해요?
죄송할 일이 뭐가 있어. 집안에 남자 생긴 거지 뭐.
형님이랑 다르게 어머님은 아주 많이 좋아해 주시던데.
아버님이랑 어머님 둘 다 말은 안 하셨어도 아들 갖고 싶었는지 막 선물에 용돈에 난리더라고요. 완전 집안 뿌리까지 다 물려줄 기세던데 이제 형님 어떡하면 좋아요?
애초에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유산은 공평하게 물려주신다고 한 거 동서도 들었잖아. 왜 아들 갖는 걸로 나한테 경쟁심을 품는 건지도 솔직히 이해가 안 간다.
그러니까 형님이 내내 그렇게 인생을 싸구려로 사시는 거예요. 남들 다 하는 거 안 하고 좋은 거 추천해줘도 무시하다가 쪽박차는 거라고요.
동서 아직 정신 차리려면 한참 멀었네. 어머님한테 그렇게 혼나고도 정신 못 차려?
그 어머님이 이제 제 편이라고요, 형님. 형님이나 정신 차리세요. 이건 제가 동서로서 진심으로 충고드리는 거니까요.
적당히 해, 동서. 나 정말 화나려고 그래.
그럼 우리 아들 사진 보시고 화 푸세요.
동서 닮아서 그런지 되게 밉상이네. 서방님은 하나도 안 닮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다들 저 말고 그이 빼박이라면서 난리인데. 눈도 싸구려신가?
신기하네. 어디서 꼭 얼굴을 본 것만 같단 말이지.
형님, 말도 안 되는 소리 적당히 하세요. 질투도 도를 넘으면 추해 보여요.
동서는 아들을 낳고는 콧대가 하늘을 찌를 수준이 됐죠. 어머님과 아버님도 제 앞에서는 티 안 내려고 해도 손녀보다 손자를 더 이뻐하시는 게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도 동서의 말처럼 유산 같은 문제를 시부모님께서 차별 두실 분은 아니시기에 조금 서운하기는 해도 그러려니 할 때였습니다. 저는 동서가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임신을 하게 됐어요.
우리 집안에 겹경사가 생기려나 보다. 얼마 전에 내가 수컷 호랑이 꿈을 꿨는데 그게 딱 내 태몽 아닌가 싶고 그래.
안 그래도 그이가 이번에는 아들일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사실 아들이나 딸이나 상관없지만요.
그래, 우리 귀여운 손녀들 생각하면 딸 더 생겨도 나도 괜찮을 것 같구나. 이미 둘째 애기가 아들 가지기도 했으니까 소원 풀기도 한 셈이고. 내 시애비야 뭐 워낙 옛날 사람이라 그래도 남자니 뭐니 해도 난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아버님이 손주 바라시나 봐요?
괜히 기대했다가 실망만 더 크다고 그러지 말라고 해도 말을 안 듣는구나. 내 시애비가 아들 낳는데 좋은 약이라면서 한약 잔뜩 지어놓기도 했다. 나중에 택배로 부칠 테니 꼬박꼬박 챙겨 먹거라.
네, 어머님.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감사할 건 또 뭐 있니? 괜히 너 부담스럽게 이러는 거 보면 아주 속이 터질 지경이다. 사실 나도 상관없다고 말은 했지만 네가 아들 낳아서 둘째 애기 콧대 좀 눌러줬으면 싶기도 하구나.
어머님의 격려에 힘입어 이번에는 꼭 아들을 낳겠다고 결심을 했었던 저. 하지만 그런 희망과 별개로 출산하게 된 것은 이쁜 딸 아이였어요. 역시 동서의 말대로 굿이라도 드렸어야 했나 생각하며 동서의 아이 사진을 보고 있다가 문득 이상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분명 서방님과 동서의 자식인 아이의 모습에서 한 번 봤을 뿐인 법사의 얼굴이 겹쳐 보이고 있었기 때문이죠. 설마 아니겠지 싶으면서도 법사와 동서가 껴안고 있던 과거의 사건을 떠올리며 확인이 필요하겠다 싶더군요. 안녕하세요, 법사님. 일전에 동서 소개로 뵀었던 사람입니다. 긴 말하지 않고 단도직입으로 묻겠습니다. 동서랑 대체 무슨 사이신 건가요?
속세의 인연이 뭐 그리 중요하겠습니까? 팔자가 흘러가는 대로 바라보는 것이 답이겠지요.
저한테 그런 말 해봤자 안 통하고요. 왜 동서 애가 법사님이랑 똑같이 생겼는지나 해명하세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봐도 동서의 얼굴이 당신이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하는 말이야. 둘이 껴안고 있던 것부터 수상한 게 한둘이 아니라고.
애를 낳았다고 하면서 사진을 보여주지 않더니 이런 정신나간 년이 나한테까지 이걸 숨겼네.
그게 무슨 소리야? 설마 당신도 몰랐던 거야?
모르니까 지금 이렇게 열받죠. 나랑 결혼하자고 할 때 돈 많은 놈한테 가더니 이젠 내 애까지 가로챌 줄은 몰랐네요.
화를 내는 법사로부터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전후 사정을 알 수 있었습니다. 동서와 법사가 오랫동안 불륜관계였던 것부터 법사가 전 남친이었던 것 등도 알 수 있었죠. 모든 진실을 알고 나니 동서를 가만둬서는 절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폭로에 앞서 동서의 변명이라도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동서, 나랑 잠깐 얘기 좀 가능할까? 이때까지 나한테 잘못했던 거 사과 좀 해줬으면 해서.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래, 형님? 언젠 나보고 싸구려 인간이라면서요? 싸구려 인간 사과받아서 어디다 쓰시게요?
그 싸구려 인간 사과라도 들어야 내가 동서한테 좀 좋게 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저보다 더 싸구려인 형님이 좋게 대하건 말건 그딴 거 전 관심 없고요. 어떻게 하면 딸 안 낳을까나 신경 쓰세요. 어쩜 형님은 자궁도 싸구려라 그런지 낳는 족족 딸이래요?
아주버님도 아들 낳고 싶으실 텐데 불쌍해서 어떡해요?
그래도 다른 남자 자식 낳는 것보다야 덜 불쌍하지 않을까?
네? 그게 뭔 소리래요? 뜬금없는 것도 정도가 있지.
동서 아들 말이야. 동서 전남친이랑 아주 판박이던데? 서방님 불쌍해서 어떡해.
형님? 대체 어디서 무슨 얘기를 들은 거예요? 어디서 듣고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완전 생사람 잡는 거예요.
아들 낳게 해줬는데 알리지도 않고 복채도 안 줘서 그런가 완전 뿔나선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다 털어놓더라고.
형님, 제가 잘못했으니까요. 제발 어머님한테는, 아니 아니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세요. 네?
그동안 나한테 싸구려라고 자주 놀렸었잖아. 싸구려 입이 얼마나 가벼운지 보여줄까 싶어.
제발요. 제가 이렇게 사과드릴게요.
유산도 형님 다 가지세요. 네?
내가 말 안 한다고 동서 전남친이 가만히 있을까 싶네. 시간은 내가 좀 줄 테니까 자수해서 광명 찾자. 알았지? 며칠이 지나도록 말을 하지 않고 제게 찾아와 매달리던 동서. 저는 볼 때마다 스스로 털어놓으라 말했지만 말을 통 들어먹지 않더군요. 그냥 제가 폭로를 해야겠구나 결심을 할 때 동서가 가진 폭탄은 알아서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전 남친인 법사가 시어머니의 회감년에 쳐들어와 이를 모조리 밝히고 말았고 집안은 발칵 뒤집히고 말았죠. 결국 아들 낳은 것만 믿고 제게 까불던 동서는 이혼을 당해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전 남친에게 되돌아가려고 했지만 그쪽에서도 버림을 받고 말았다는 얘기도 들을 수 있었어요. 최근에야 서방님도 마음의 진정을 하고 새로운 인연을 찾는 등 사태가 어느 정도 수습이 되었습니다. 동서였던 여자는 한동안은 계속 집에 찾아와 용서를 빌었지만 어림도 없는 일이었죠. 그동안 저를 비롯해 집안에 저지른 죗값이 워낙에 막대하기에 앞으로도 절대 용서해주거나 변호해줄 마음이 없답니다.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